안녕하세요, 충스입니다. 넓어진 키자판에 오타율을 낮아지는 즐거움을 주는 노트북, 바로 삼성전자 노트북 7 NT730XBV 노트북이 되겠는데요. 사무용으로도 대학생 인강용으로도 나쁘지 않은 스펙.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제품 구성으로는 전원 어댑터와 사용설명서, 그리고 메인 노트북 NT730XBV 구성을 갖추고 있네요. 디자인을 보면 각그랜저가 생각나는 다이아컷 메탈 바디로 solidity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어 깔끔한 형태를 보이는, 무게는 1.253kg, 재질에서 오는 무게도 살짝 가미된 듯한 무게를 가지고 있네요. 외부 포트를 보고 갈까요? 좌측부터 전원, HDMI, USB 3.0, USB Type-C, 3.5파이 이어폰 잭이 자리를 하고 있으며, 우측으로는 USB 3.0 마이크로 SD 카드 리더기가 자리를 하고 있는, 또한 하단으로는 발열구와 스테레오 1.5W dual 스피커가 자리를 하고 있네요. 지문인식 센서 탑재에 빠르고 간편하게 로그인 및 나만의 데이터를 보호, 후후 즐거움을 준다 하겠네요. 인텔 8세대 i5 8265U CPU 탑재와 8기가 램, M.2 NVMe SSD 256기가 저장 공간, 거기에 인텔 UHD 620 그래픽을 갖춘 삼성전자 노트북 7 NT730XBV의 벤치마크 점수는 무난함을 보여준다 하겠네요. 33.7cm, 13.3인치, 1920, 1080 FHD 광시야각 LED 디스플레이로 얇은 베젤에 글래스 디스플레이 채택에 어둠이 있는 곳에선 즐거운 감상을 보여주지만 빛이 있는 곳에선 빛 반사 좀 느껴지는 아쉬움을 반사시키네요. 이전 모델에 비해 좀 더 넓어진 키캡으로 편안한 타이핑을 남겨주며 백라이트 기능을 갖춰 어두운 환경에서도 문제없는 타이핑을 보여주네요. 돌비 애트모스 입체 사운드에 즐거운 몰입감을 안겨주겠는데, 게임을 할 때에도 영화를 볼 때에도 더구나 인강을 즐길 때 헤드폰 착용에 실감나는 사운드, 뛰어난 몰입감을 느끼게 해준다 하겠네요. 아차! 너무 즐겼나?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배터리 타임은 넷플릭스 1시간짜리 영상을 감상, 100% 충전 후 잔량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면 무난한 성능, 사무용, 인강용으로도 나쁘지 않다 하겠죠? 어떻게 보셨나요? 견고한 메탈 바디에 세련된 다이아 커팅, 각져 있는 느낌이 남자이구만 하는 삼성전자 노트북 7 NT730XBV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짠!